영화 터미네이터. 지금 그자가 왔다. 목표는 여대생 사라. 그리고 당신 터미네이터. 쉴 새 없이 몰아치는 공포, 숨막힐 듯 쫓고 쫓기는 카액션 터미네이터. 누구도 막을 수 없다. 닥치는 대로 희생될 뿐. 너의 정체는 무엇이냐? 터미네이터. 충격적 소문에 바로 그 영화 터미네이터. 지금 당신 곁에 단성사.
네, 여긴 함안의 단성사 작은 영화관입니다. 네, 영화비가 육천 원이니까 아주 싸죠? 입장. 네, 영화관 몰래 도착.
I'm going to have to ask you to leave. No, no, no.
영화 모가디슈입니다.
Uh, President Barrett's next appointment is with North Korea.
음, 이집트에도 우리 영사관은 있어.
저 이렇게 하시죠. 우리가 이태리 대사관을 맡고 임 대사님이 이집트 대사관을 맡아.
금용 중화요리, 오십 년 전통의 중화요리. 안녕하세요. <laughs> 네, 탕수육에
바짝 뽑아가지고 깨치는 게 작은 건.
말린 고추.
그거보다 작은 거.
네, 이게 사천 짜장입니다. 사천 짜장.
내가 내가 안 산다 했다. 김서방이 내보고 시키는데 나 그런 같아서 더 먹으려고.
아, 사, 이 사춘기 오랜만에 먹어본다.
아이고.